오늘 아무것도 하기 싫으신가요? 해야 할 일은 분명히 있는데 몸은 안 움직이고 괜히 무기력해지는 그런 날 있죠. 이건 게으른 게 아니에요. 마음이 과부하를 받아서 잠시 쉬자는 신호를 보내는 겁니다. 이럴 땐 목적지 없는 산책을 해보세요. 좋아하는 음악 한 곡 틀고 발 닿는 대로 천천히요. 걷는 것만으로도 뇌에서 세로토닌이라는 안정 호르몬이 나와요. 불안한 마음이 자연스럽게 가라앉습니다. 오늘은 그저 숨을 고르는 하루여도 괜찮습니다. 조금 천천히 가도 괜찮은 하루는 분명히 다시 찾아와요. 매일 이런 위로가 필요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가가TV 매일 하루 일 분 내 마음 지키는 루틴 함께해요. 오늘 산책 나가보실 건가요? 댓글로 이야기 공유해주세요.